지금 한국 미술시장에서 가장 핫한 작가 하면 꼭 거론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문형태 작가인데요. 그는 아이 같은 그림으로 유명합니다. 땡그란 눈, 해맑은 미소의 얼굴들, 마치 아이가 그린 그림처럼 천진난만해 보이죠. 그런데 그의 그림은 아이처럼 마냥 밝은 것만은 아니에요. 그의 작품 하나하나엔 깊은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덕분에 실제로 문형태 작가의 그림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깊은 울림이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각종 매체에서는 문형태 작가의 뜨거운 인기에 주목하죠. 컬렉터가 사랑에 빠진 작가, 미술시장의 돌풍을 일으킨 작가. 그의 작품 세계는 그야말로 지금 한국 미술시장에서 가장 핫한데요. 어찌나 인기가 많은지 미술계 불황 속에서도 그의 그림은 언제나 완판 기록을 세웠고요. 전시회가 열릴 때마다 화제가 되어 많은 관람객이 방문합니다. 그렇다면 왜 컬렉터들은 문형태 작가의 그림에 빠진 걸까요? 문형태 작가의 그림은 한눈에 봐도 독특합니다. 알록달록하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가 확 풍겨요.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죠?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이 그림들 어딘가 이상합니다. 얼굴이 좌우로 나뉘어 있거나 눈, 코, 입이 세로로 달려있죠. 사실 문형태 작가의 그림은 마냥 행복한 동화는 아닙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느낀 복합적인 감정을 그림 한 폭에 모두 담아내는데요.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작가는 어린 시절 회전 목마를 타며 즐거움과 동시에 설명하기 어려운 공포를 느꼈대요. 빙글빙글 제자리에서 도는 놀이기구 위에서 사람들은 유난히 행복해 보였지만 그 모습이 오히려 기괴하게 다가왔던 거죠. 문형태 작가는 그 장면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대요. 나는 정말 행복한 걸까? 끝없이 반복되는 움직임, 어딘가로 나아가는 것 같지만 실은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삶. 작가는 오래전부터 행복해 보이는 장면 한가운데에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을 발견했죠. 이 그림도 한번 볼까요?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 두 남녀. 그 둘의 중심에는 반짝이는 다이아몬드 반지가 놓여 있는데요. 언뜻 보면 아주 행복한 순간처럼 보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예로부터 변치 않는 사랑과 약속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가장 단단한 만큼 아주 날카로운 면을 가진 존재이기도 합니다. 가족이나 연인 모두 가장 큰 행복을 주는 존재이자 상황에 따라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는 관계라는 거죠. 작가는 관계가 가진 양면성을 아주 담담하게 화면에 담아냅니다. 그래서 작가는 오히려 자신의 작품은 굉장히 간단하다고 말해요. 그가 그림을 통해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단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행복이죠. 작가는 행복이란 언제나 관계 속에서 피어난다고 말하는데요. 그런데 이 관계는 단순하지 않죠. 계속 변하고 무척 복잡미묘합니다. 그래서 그는 왜 이렇게 그렸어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같은 하나의 답을 바라는 질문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한대요. 그림 앞에선 각자의 마음이 스스로 답을 찾길 바라죠. 다만 그림 속에 자신만의 비밀 암호를 숨겨둬요. 1은 나, 2는 너와 나. 연인이나 파트너가 되는 최소한의 관계를 말해요. 3은 둘을 넘어 가족이 되는 순간이고 4는 사회, 가족을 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 확장되는 사회적 관계를 의미하죠. 그리고 마지막 가장 큰 숫자인 5는 아이러니하게도 고독을 뜻하는데요. 행복은 늘 관계 속에서 시작되지만 그 관계가 깊어질수록 외로움 또한 함께 따라온다고 본 거죠. 문형태 작가는 이처럼 화면 안에 우리 모두가 살아가며 겪는 복잡한 감정을 조용히 숨겨둡니다. 그래서 작가는 자신의 그림은 지극히 현실적인 동화라고 말해요. 때문에 문형태 작가의 이야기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처럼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작가의 철학은 그의 작품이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죠. 하지만 이게 다는 아니에요.
문형태 그림만의 독보적인 질감과 색감도 큰 사랑을 받습니다. 화면으로 보면 마치 사포 위에 그린 것 같은 거친 느낌이 있지 않나요? 하지만 실제로 본 사람들은 완전히 다른 느낌을 받습니다. 매끈매끈한 도자기 같고 마치 이 작품에만 불이 켜진 것 같대요. 이 독특한 경험의 비밀은 캔버스 자체에 있습니다. 사실 그의 그림들은 모두 흙 위에 그려진 거예요. 작가는 황토를 섞은 물을 캔버스 전체에 발랐습니다. 또 마르면 손으로 흙을 세밀하게 털어내 흙물이 든 밑바탕을 만들어냈죠. 더 재밌는 건요, 이 흙들이 작가가 살았거나 머물렀던 곳에서 직접 가져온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흙은 단순한 재료가 아니에요. 작가는 이모님의 장례식장에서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처음 마주하게 됩니다. 큰 충격 속에서 작가는 한 가지 사실을 온몸으로 깨달았대요. 사랑하는 존재는 결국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이었죠. 그때부터 작가는 캔버스에 흙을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림 속의 삶의 흔적, 그리고 사랑하는 존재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였죠. 심지어 이 흔적 위에 물감의 흔적을 남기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보통 유화물감은 묵직하고 불투명해서 밑바탕을 다 덮어버리는데 작가는 그게 싫었던 거죠. 그래서 유화용 코팅제를 물감에 섞어 아주 묽고 투명한 색층을 만들어냈어요. 이렇게 하면 색을 여러 번 올려도 아래의 흙과 색이 사라지지 않고 겹겹이 비치는 거죠. 예를 들어 빨간색 위에 파랑을 올리면 두 색은 겹쳐 보라색으로 드러납니다. 게다가 흙의 따스한 기운과 함께 독특한 보랏빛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수십 번의 얇고 투명한 색층이 쌓여 그림은 빛에 따라 전혀 다른 인상을 만들어내요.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 겹겹이 쌓여있던 색들이 한꺼번에 살아나며 마치 그림에 불이 켜진 듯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그림 앞에서 사람들은 문형태만의 그림이라고 부르죠. 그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자신만의 이야기와 방식으로 문형태라는 하나의 장르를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문형태의 독특한 화풍에 열광하는데요. 하지만 그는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스타 작가가 아닙니다. 지금의 폭발적인 인기와 화제성 뒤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작가의 노력이 담겨있죠. 정작 작가 본인은 스스로를 아직도 좋은 작업을 하고 있는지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말하는데요. 작업에 대한 불안 앞에서 그가 선택하는 행동은 단 하나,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죠. 하루 중 붓을 들고 작업하는 시간만 8시간에서 9시간이 되고요. 작업이 끝난 이후에도 머릿속은 늘 다음 그림을 구상하는 데 머문다고 하죠. 1년 365일 하루 24시간 그림만 그리고 생각하는 사람. 그에게 그림은 직업이기 이전에 삶의 방식에 가까운데요. 자신의 작품을 통해 누군가가 행복을 느낀다면 그 순간 자신도 함께 행복해진다고 말하는 작가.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다음 이야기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단번에 눈길을 끄는 독특한 화풍 속 그만의 독특한 시선을 담아내는 문형태 작가. 볼수록 곱씹게 되는 그의 그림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항상 문형태 작가의 다음 작품, 다음 행보에 주목합니다. 지금 사적인 컬렉션에서는 문형태의 세계관을 온전히 담아낸 새로운 신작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작품을 보고 마음에 들면 직접 간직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